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이제 기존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아이들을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아주 조금이 아이들로 이렇게 구매를 한번 해보았어요. 이제 여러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요. 가격이 제가 생각하기에 그렇게 비싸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름 이렇게 이제 구매를 해서 화분에 어디에 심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제 콩분에는 많이 안 심어 봤거든요. 그래서 콩분에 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 겸 또 아가들이 크기가 작아서 콩분에 심어놔도 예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나름 앉아 이렇게 아가들 심을 자리를 이렇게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집에 있는 분으로 해서 제가 이제 해결을 하려고 해서 이제 거기에 맞는 아이들 색상하고 이렇게 해서 나름 해봤는데요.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니까 심는 모습은 심고 난 다음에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심기는 다 심었습니다. 제가 심었는 아이들 모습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보카도 크림 하는 아이인데요. 화분 선택은 이렇게 했습니다. 핑크하고 어울림이 있도록 했고요. 요 세 아이는 제가 세트로 이렇게 한번 연출해 봤습니다. 요 아이는 홍포도인데요. 홍포도 색감이 자주 색감 발색이 좀 많이 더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화분 색감은 이렇게 했고요. 이 아이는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요거는 롱과 폴리악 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초록이 많이 강하고 끝에 이제 발색이 올라와서 밑에 화분은 부드러운 색감을 해서 새 아이의 조화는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은 완전 콩분에 한번 심었습니다. 다음 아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아이들은 새 아이를 또 이렇게 한번 맞추어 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잘록한 모양을 이렇게 이제 연출하는 그런 형태로 해서 새 아이들을 세트로 해서 한번 심어 봤는데요. 첫 번째 아이는 크리스마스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는 요 대화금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실버스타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 아이를 요렇게 조금 비슷한 모양의 아이들로 해서 제가 요렇게 이제 연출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입구를 조금 부드러운 입구로 해서 이렇게 연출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아이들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아이들은 새 아이를 또 이렇게 한번 심어 봤습니다. 화분을 또 약간 조금 사각 화분으로 밑은 이렇게 좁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화분에 전체적으로 세 아이를 같이 이렇게 맞춤으로 했는데요. 위쪽이 약간 이렇게 부드러운 아이들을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퍼리린제입니다. 색감 발색이 참 좋죠. 그러니까 이 아이가 색감하고 또 요 화분하고 또 어울림을 좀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피치 프라이드 하는 아이는 또 약간 밝은 요 색깔이라서 또 이제 화분 색깔은 또 이 색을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치와와 엔시스입니다. 치와와 엔시스도 발색이 엄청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그래서 화분 선택은 또 요렇게 해서 이제 세 아이를 제가 이제 맞춤으로 해서 한번 또 연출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렇게 해도 또 모양이 어떨까 괜찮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퍼리린제가 정말 발색이 아름다운 아이더라고요. 아우, 정말 제가 이 아이한테 처음에 홀딱 반해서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구입하게 되는 이제 계기가 됐습니다. 퍼리린제가 무척 아름답죠. 아우, 사랑스럽습니다. 다음 아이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요 아이들은 또 이렇게 한번 심어 봤는데요. 요 아이는 비안트 하는 아이입니다. 점을 꼭꼭 찍어 놨는 것처럼 발색이 예쁘죠? 화분 선택은 이렇게 했습니다. 밝은 톤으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춥숙하는 아이인데요. 정말 색감이 예쁘죠? 요 아이도 더 발색이 올라오면 더 아름다워질 거예요. 그래서 화분 선택은 또 이렇게 해서 두 아이의 조화를 한번 맞춰봤습니다. 저 나름대로는 이렇게 앉아 맞추는다고 맞췄는데 여러분 눈에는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또 다음 아이도 한번 구경시켜 봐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아이는 앉아 올리비아 하는 아이입니다. 색감 발색이 아름답죠? 제가 밝은 톤 화분에 해서 조금 돋보이도록 그렇게 또 화분 선택을 한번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올리비아를 이렇게 연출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폴리린제 아낙 하는 아이인데, 정말 붉음이 너무 아름답죠?
지금 심어놓고 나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분은 좀 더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화분을 제가 한번 선택해서 폴리린제 아나입니다. 이 아이가. 예쁩니까 이 아이. 그러니까 이거는 또 두 아이를 이렇게 조화를 한번 맞춰봤습니다. 올리비아도 색감이 조금 더 올라오면 더 아름다워질 것 같아요. 조금 시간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아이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아이는 앉아 조안 다니엘 가는 아이입니다. 끝 색감이 너무 아름답죠? 너무 예쁩니다. 정말 다육이가 예쁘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핑크 프릴입니다. 색감이 환상적이죠? 그냥 환상적이라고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너무 예쁩니다. 핑크 프릴입니다. 그러니까 화분 색감은 또 이렇게 했습니다. 핑크 프릴을 좀 돋보이게 하려고 제가 화분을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조안 다니엘은 또 초록에 이어보세요. 자주도 아니고 핑크도 아닌 그 색감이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그걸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요 화분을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요 아이들은 이제 요렇게 세 아이들을 한번 맞춰줘 봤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아이들은 또 요렇게 해서 콩분에 한번 세 아이들을 맞춰줘 봤습니다. 뒤쪽의 아이들은 요렇게 또 조화를 한번 맞춰 봤고요. 그 다음에 또 요 아이들은 요렇게 앉아 조화를 한번 맞춰 봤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요 아이들도 요렇게 비안타하고 춥습니다. 이렇게 조화를 한번 맞춰봤고요. 또 요 올리비아하고 야들도 요렇게 또 한번 조화를 맞춰봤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오늘 다육이를 제가 이제 콩분에 한번 심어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다육이가 참 사랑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또 콩분에 심어 놓으니까 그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되세요.